안녕하세요, 무아입니다. 9화는 이제 극의 마무리로 달려가는 느낌입니다.
석 달 전부터 갑자기 안 좋아졌어요.
석 달 전부터면 내가 여기 오고 나서부턴데.
그동안 일어난 일들의 퍼즐 조각들이 서서히 제자리를 찾아가는 느낌입니다.
애기씨가 여기 온 지 100일이 되면 마지막 배롱꽃이 질 겁니다. 조선으로 돌아가는 마지막 시간의 문이 열릴 겁니다.
조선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야?
돌아가지 않아도 괜찮아요. 만약 애기씨가 이곳에 머문다면 강태하 씨의 심장은 멈추게 될 겁니다. 전생에서처럼. 과거가 변하지 않는다면 현재도 바꿀 수 없는 법이니까요. 빚을 갚는 겁니다.
과거가 바뀌지 않는다면 현재를 바꿀 수 없다.
오래전 누군가와 했던 약속을 지키려고요.
아무래도 과거로 돌아가 연우가 해야 할 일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
내 이놈들! 괜찮니? 아이고, 너 다쳤구나. 얼른 의원한테 가자. 네 거 맞지?
받으세요. 드릴게요.
나한테? 아니야, 안 그래도 돼. 너도 곤경에 처해 있는 사람 보면 꼭 돕도록 해라.
그 약속 꼭 지키겠다는 의미로.
천명과 연우의 인연이 이렇게 시작된 것이었군요.
그래서 보물에 빠진 나를 구해줬다는 거야?
누군가의 작은 선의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니까요. 제가 할 수 있는 건 애기씨의 시간을 움직이는 것뿐입니다.
어머님 서책이 왜 그대로인지, 내가 왜 여기에 왔는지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아요. 걱정 말아요.
와, 우리 연우 애기씨 너무 아름답습니다.
정말 괜찮은 거예요?
어떻게 안 괜찮겠어요? 이렇게 애써주는 사람이
서로를 아껴주는 두 사람의 사랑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
그지도 이런 상그지가 없네. 나중에 애기 씨한테 갈 때 뭐라도 사갈라 그랬더니. 나도 알바하고 싶어요. 혹시 소개 좀 해줄 수 있어요?
와우, 언제나 유쾌한 우리 사월이의 넘사벽 음식 솜씨입니다.
아유, 일합시다. 오늘부터 당장 신분증 좀 챙겨와요.
제 얼굴이 신분증인데.
새 조선에 정착하려면 신분증은 꼭 필요하죠.
됐어! 나 안 해!
태하 씨가 부모님을 많이 닮은 것 같소.
엄만 연우 씨처럼 따뜻하고 강한 분이셨어요. 아버진 그런 엄마를 많이 사랑하셨고요. 두 분 다 연우 씨 보셨으면 참 좋아하셨을 텐데. 이 사람이에요. 평생 내 곁에 있어줄 사람.
태아를 두고 과거로 돌아가야 할지도 모를 연우는 마음이 무겁습니다. 저 사람 황부장 아닌가요?
왜 그래요?
아니요. 잘못 봤나 봐요.
걱정 마.
황부장이 맞군요. 강씨 집안과 사연이 있는 게 확실해졌습니다.
이제 다
그때 그랬죠. 할아버님 뜻대로만 살았다고. 할아버님 아끼는 태하 씨 마음이었던 거예요. 잘못한 것도 아니고 후회할 일도 아니고.
용서가 안 돼요. 할아버지도 나도.
여기서 하는 소리를 잘 듣는 거예요.
속 깊은 연우 진짜 어른입니다.
쓰다. 나는 여기서 아무것도 아니다.
사월 씨 여기서 뭐해요?
내가 세조선에서는 반뿐이 같아서 그래요. 가진 거라곤 딸랑 촌스러운 이름 하나뿐이잖아요. 성표 씨 집에서 얹혀 살기나 하고.
사월 씨는 그래도 돼요. 그냥 나랑 결혼해요. 나 홍성표 사월 씨를 아내로 맞이하고 싶어요.
캔투꽁 프로포즈 생각보다 멋있는데요. 홍비서 짱.
허락해 줄래요?
무조건 할래요.
사월이 하는 일마다 너무 사랑스럽고 예쁩니다. 세상에서 유일하게 의지할 수 있었던 할아버지였는데 이젠 스스로의 삶을 살아갈 때가 왔음을 아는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지난번에 얘기했던 그 일.
강 회장님의 검은 속내가 또 드러나는 시간이군요.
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필요하다면 회장님과도 맞서세요. 누가 뭐래도 여기까지 올라온 거 부대표님 힘입니다. 그러니까 물러서지 마십시오. 주제넘는 참견 죄송합니다.
그래서 고맙다고요, 항상.
홍비서 너무 멋진 남자 같아요. 매력 뿜뿜.
미안해.
네가 왜 그럴 이유 없어.
나도 내가 할 일은 해야겠다 싶어서. 근데 그 지난번 약 사건은 다시 한번 잘 알아봐. 민 대표 그렇게 바보 아니잖아. 그리고 그 정도로 엉망은 아니라고 믿고 싶어. 할아버지 어쩔 거야?
생각 중이야. 내가 뭘 원하는지 제대로 보려고. 그럼 답이 나오겠지.
아, 뭐 알아서 잘하겠지. 그게 뭐든. 너무 애쓰지 말고.
태민이도 상처가 많았을 텐데 멋있게 잘 성장해줘서 고맙습니다.
니하고 참 많이 닮았지.
조선시대 어린 태아가 그린 연우의 초상화네요.
어릴 때 아버지 화랑에서 보고 한 번에 반해붙다. 내가 가질 수 없는 그림이었거든.
언젠가 다 사회에 환원할 기라고.
그게 말이 됩니까? 아버지!
마, 이 얘기는 여기서 끝내자.
아닙니다. 지는 다 가질 깁니다. 우째든 다 손에 넣을 기라고 예.
강 회장의 욕심은 과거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네요.
네 그림 때문이었다. 그동안 니를 두고 본 거는 귀한 내 손자 갉아먹는지도 모르고 말이야.
귀하다 하셨습니까? 그럼 태하 씨에게 용서를 비세요. 그동안 속여서 미안하다고요.
기분 나쁠 정도로 닮았어. 윤이 가라. 여태껏 안 움직이다가 네가 오면서 움직이기 시작했어. 불길한 것조차도 윤희가랑 너무 닮았어.
할아버님의 삐뚤어진 마음을, 그간의 잘못을 누군가의 탓으로 돌린다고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. 죄를 지었으면 용서를 구해야 사람입니다. 믿고 사랑하는 마음을 이용하셨잖아요. 태하 씨한테 더는 상처 주지 마세요.
니만 아니었으면 모든 게 다 괜찮았어.
태하 씨에게 할아버님 용서할 기회를 주세요. 더는 아프지 않게.
더 듣고 싶지 않다. 다시는 오지 마라.
연우는 정말 현명하고 성숙한 사람 같아요.
대체 날 어쩔 셈이요? 누가 시킨 거요? 할아버님이요. 날 어디로 보내려는 겁니까?
아무것도 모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.
연우가 기지를 발휘합니다. 위기의 순간에 태하가 와서 너무 다행입니다.
난 괜찮소.
미안해요. 홍비서, 연우 씨 좀 부탁해요.
어디 가려고요?
할아버지한테요. 이제 정말 끝입니다.
쫓아가셔도 소용없을 겁니다.
드디어 황 부장이 자신의 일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
어때요? 아끼던 손자한테 버림받은 기분. 여기까지 오는데 참 오래 걸렸네. 이제 좀 아시겠어요? 소중한 사람을 잃은 마음이 어떤 건지. 당신이 나한테 한 짓이잖아. 23년 전에 네 자식 살린다고 수술까지 바꿨는데 전부 다 죽었어. 전부!
나는 내 아들 살리려고 그런 기야.
내 아내는 죽어도 되는 거야?
너는 운이 없었던 기야.
내가 널 죽이고 돈 주면 되는 거야, 그지? 그러면 되는 거야!
황 부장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이 뼈에 사무쳐 있는 것 같습니다.
할아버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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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마가 딱 놈의 짓이다, 절마가.
언제나 남 탓만 하는 뻔뻔하고 추악한 늙은이!
애기 씨가 여기 있으면 그 사람이 죽게 될 겁니다.
연하의 사랑이 마지막 기회를 남겨두고 있습니다.
알아. 이제 며칠 안 남았다는 거.
그동안 왜 몰랐을까요? 이제 연우 씨랑 다 해보려고요.
새조선의 태하를 살리기 위해 연우가 조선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.
그냥 여기서 같이 살아요.
살려줘.
조선으로 돌아가 조선의 태하를 살리고 새로운 역사를 다시 써내려갈 것
이제 돌아가려고요. 나의 조선으로.
여기서 기다릴게요.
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
사랑해요.
감사합니다. 무비아뜰리에였습니다.